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네, 오늘은 GTA5 온라인, 자, 트레버의 마약 제조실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저번에 올리려고 그랬는데 못 올라갔어요. 어, 못 올려가지고, 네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저기 보이시죠? 네, 저기 저 유리를 뚫고 들어가야 돼요. 자, 뭐 뚫는 거 간단하죠. 자, 일단 간단하게 유리를 일단 뚫어줍니다.
네.
이렇게 뚫으시면은 이제 유리가 전부 다 뚫리죠? 여기서 이제 에어컨을 밟고 올라가야 돼요. 어. 에어컨을 밟고 들어가야 돼요. 자, 보이시죠? 네. 저런 식으로 들어가시면 돼요.
뭐 해줘야지.
자, 이렇게 에어컨 밟고, 자, 저도 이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올라가서 유리 밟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트레버의 마약 제조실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. 뭐 딱히 볼 건 없어요. 근데 이렇게 들어오는 법을 저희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정보로는 참고하시면은, 예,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잠깐만, 야야야야야! 자, 뭐 이상 뭐 GTA5 온라인, 어! 샷! 이게 죽으면서 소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